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라나입니다. 아, 제 목소리를 예, 익숙하신 분이 많이 있죠. 제 그 라나 방송에서 어, 들으시고 이 구독을 신청하셨기 때문에 이것은 새로운 채널입니다. 그래서 취지는 말씀드렸죠. 과거에 이제 그 여러 가지 미국의 소식을 전해드리는 그 방송에서는 제가 그거와 좀 다른 이야기, 그런 얘기를 하고 싶었던 게 많은데 그때그때마다 너무 그 소식만을 전해드린다고 쫓기다가 시간도 잘 마땅치 않고 해서 에, 그런 얘기를 나누지 못한 게 많았습니다. 뭐 그때에 이제 뭐 신앙 이야기라든가 뭐 먹거리라든가 건강에 관한 거라든가 뭐 그냥 제가 소소하게 생활 속에서 어, 실천하는 이야기를 이렇게 잠깐 잠깐 드렸을 때 굉장히 반응이 좋았습니다. 그러면서 그런 얘기를 좀 더 해달라 그랬는데 에, 사실 그렇게 못했죠. 그래서 아, 그런 여러분들의 요구가 그냥 사장되어서는 안 되겠다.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했으면 좋을까 해서 이 라나쌤 인생 카페라는 채널을 만들게 된 겁니다. 그래서 인생이란 말이 들어가니까 인생에 관한 에, 그 여러 가지 신앙 포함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 주제를 아, 다룰 수가 있게 됐죠. 그래서 이제 그 라나쌤 인생 카페라는 그 제목, 그 채널 제목은 에, 그렇게 정한 겁니다. 제 목소리가 <laughs> 여러분들 익숙하시죠? 에, 여기서는 그동안 저에게 들었던 그런 소식이 아니라 다른 이야기를 할 겁니다. 그래서 그 이제 처음에 이제 뭐 에, 시작을 하는데 그러면 어, 어떤 주제를 가지고 할까? 주제가 이제 저는 굉장히 뭐 앞으로 하다 보면 이것도 진화를 하겠지만 주제가 아, 그걸 너무 고민해서 이렇게 하면은 이 방송이 너무 늦어지기 때문에 그냥 아, 요런 거 괜찮네 이렇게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가치가 있을 만한, 또 아니면 그냥 얘기 듣고 재밌어 할 만한 뭐 여러 가지 그런 얘기를 하려고 그럽니다. 그 이제 저도 어, 인생을 조금 살았으니까 아직 젊지만 <laughs> 예, 여러분들이 이제 제가 생각하는 거를 공유하면 조금 도움되실 일도 있고 공감도 될 일이 있고 뭐 그냥 들어도 괜찮은 이야기 뭐 이런 얘기를 지금 하려고 하는데요. 서두가 너무 길어지는 거는 안 좋고, 그래서 제가 이제 그 방송 들으신 분들이 그동안 이제 아셨겠지만 제가 이제 지난 몇 주 동안 하여튼 아프기는 한 두 주 동안 독감으로 대단한 고생을 했습니다. 최근 십 년 사이에 그렇게 아팠던 기억이 별로 없습니다. 그래서 그런 얘기를 드렸는데 이제 고 아팠을 동안의 이야기를 좀 드릴게요. 그런데 그 주위에 이제 친구들이 되는가 지인들이 이제 자연스럽게 뭐 연락이 오거나 문자가 오거나 하면 별일 없냐 하니까, 예, 목소리가 변해 있고 이렇게 기운도 없고 하니까 이제 자연스럽게 알게 된 분들이 좀 있죠. 예, 그런 경우에 이제 제가 이번에 그 독감이라 그래야 되겠죠. 그 증세 중에 가장 그 두드러진 증세 하나가 뭐였냐면 입맛이 완전히 떨어진 겁니다. 그래서 저는 입맛이 없다 없다는 했지만 가끔 그렇게 아예 무엇을 못 먹은 경우는 거의 없어요. 그런데 이번에 처음 그런 걸 느꼈고, 아, 이 입맛이 이렇게 없다가는 사람이 죽기도 하겠구나, 이제 이런 상상까지 해봤다는 이야기입니다. 그래서 뭘 먹으려면 아예 먹을 수가 없어요. 들어가질 않아요. 그리고 돌 씹는 것 같고. 그리고 또 재밌는 현상을 겪었는데, 그 뭘 예를 들면 이제 단 걸 먹는다 그러죠. 단맛이 있는 걸 조금 먹으면 그게 원래 가진 단맛의 한 열 배 정도로 단맛이 느껴지는 거예요. 그러니까 못 먹겠는 거예요. 또 마찬가지로 짠맛이 있다. 그러면 그거는 그냥 간이 맞는 음식임에도 불구하고 그 짠맛이 한 열 배 이상 느껴지는 겁니다. 이번에 새롭게 경험한 거예요. 여러분들 이런 거 경험하신 분들 있을지 모르겠는데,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못 먹는 거죠. 그래서 굉장히 못 먹으니까 이제 이 기운이 없고 에너지가 없는 겁니다. 그래서 에너지가 생겨서 빨리 회복이 돼야 되는데, 그래서 회복이 더디어지는 그런 현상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 제가 잘 못 먹는다 그러니까, 예, 뭐 그렇게 뭐 사람들에게 막 광고를 하진 않았지만 이제 어떤 그 그런 일이 있으니까 주위에서 이제 제 가까이 사는 분이나 뭐 멀리 사는 분들도 그 친구들이 음식을 갖다가 이제 문간에 놓고 가는 겁니다. 그래서 예를 들면 이제 사라는 나는 이제 음식을 잘 할 줄을 모르니까, 예, 내가 그냥 사가지고 가겠다. 그 식당에 가서 뭐 갈비탕도 사고 육개장도 사고 뭐 낙지볶음도 사고 이래서, 예, 한 이렇게 가끔 그 음식을 문간에다 놓고 갑니다. 또 미셸은 이제 팥죽을 쏘가지고 오고 약식을 만들어 오고 이렇게 해서 음식을 해갔다가 그 문간에 놓고 갑니다. 근데 오늘 이제 제가 하고 <laughs> 싶은 말씀은 그 문간에 놓고 간다는 겁니다. 예, 제가 이제 그 지금 예, 썸네일의 제목도 뭐 우렁각시 뭐 이렇게, 예, 음식을 놓고 간, 에, 사라진 우렁각시 뭐 이렇게, 예, 그 써놨는데, 그 문간에 놓고 간다는 게 뭐냐면 그냥 문을 열고 들어와서 뭐 내가 이걸 가져왔습니다, 어쨌습니다 이게 아니고 그냥 문간에 놓고 가면 문자를 보냅니다. 그러면 밖에 나가서 그거 가지고 들어가서 드세요 이런단 말이죠. 근데 이게 이제 그 그러니까 이제 제가 뭐 아파서 누워 있으니 제 꼴은 얼마나 엉망이겠습니까? 그런데 이제 그런 거를 보여줄 필요도 없고 그쪽에서 서로 뭐 말로 왔다 갔다 할 필요도 없고 그냥 그러면 제가 나가서 이제 그걸 갖다가 예, 먹게 되는 거죠. 그래서 그 그런 일에 대해서 핵심적으로 드리고자 하는 말씀은 그런 그 음식을 가져다가 놓고 그렇게 살짝 사라지는 그 자체의 행동이 굉장히 미담이다. 굉장히 아름답게 느껴졌다. 이런 얘기를 이제 드리는 겁니다. 그래서 그, 그 상대방이 이제 아프다고 하는 사람에 대한 배려심인 거죠. 그 배려가 굉장히 고맙고, 그 다음에 뭐 크게 뭐 바라지 않고, 에, 감사나 칭찬을 그 자리에서 듣지 않고 그냥 사라진다. 이제 이게 핵심인 거죠. 그래서 이제 제가 이 말을 사실 좀 조심스럽게 해야 되는데, 에, 이게 이제 뭐 내가 그렇게 베풀었으니까 당신도 그렇게 했다 이렇게 들으시면 이거는 절대 안 돼서 조심스럽게 하는데, 사실 제가 이제 그동안 그런 practice를 했습니다. 누가 이제 아프다 그러면 뭐 죽을 쏟아 준다든지 그렇고, 예, 마음이 굉장히 이야기 들어보니까 상처가 많아요. 이거 뭐 어떻게 위로의 말도 해주지만 구체적으로 내가 보여줄 행동은 무엇일까? 그래서 뭐 제가 어떤 요리를 좀 해서 그 사람이 평소에 좋아하는 게, 예, 뭐라는 걸 아니까 그런 걸 해서 제가 문간에다 갖다 놓고 사라진 경우가 많이 있었는데, 이제 그런 거가 내 주위에는 일종의 이제 그 컬처? 어, 그런 문화가 됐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이번에 그거를, 예, 그런 사랑을 되돌려 받는, 예, 일이 되었습니다. 그래 뭐 give and take 한다는 소리가 아니에요. 절대 오해하시고 들으시면 안 되고 제가 드리려는 말씀의 핵심을, 예, 알아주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이제 그렇게 했더니 이번에, 예, 저도, 어, 그런 사랑을 받더라고요. 근데 이번에만 받은 건 아니에요. 이제 과거에도 간간이 있었는데 이번에 내가 워낙 오랫동안, 에, 힘들어했기 때문에, 에, 그런 여러 사람들이 그런 일을 하면서 아, 내가 이 주위에게 이렇게 사랑을 받는구나 하면서 참 감동을 했다는 이야기죠.
또 여기 같이 살다가 이제 텍사스주로 이사간 수가 있는데, 그 선교사입니다. 그 사람도 이제 음식 솜씨가 좋은 사람인데, 그 내가 이제 상태가 안 좋을 때 나에게 죽을 끓여다 주고 문간에 놓고 갑니다. 뭐 오래된 얘기예요. 근데 또 나도 마찬가지로 그에게 에, 그렇게 하고, 에, 그런 문화가 제주에 형성이 돼 있었는데, 제가 이번에 톡톡이 에, 그것에 에, 그, 에, 사랑을 아, 되돌려 받았습니다. 에, 내가 해서 당신이 했다 이 소리 아닙니다. 오해하지 <laughs> 마시고. 에, 그래서 내가 내 주위에게 에, 어떠한 그런, 에, 그런, 그런 착한 행실이라 그럴까요? 그런 거를 했을 때에 에, 이 주위가 굉장히 에, relationship이 굉장히 정화되고 에, 그런 임팩트가 있더라 하는 것을 에, 여러분들이 에, 알아주시기 바라는 뜻에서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. 그래서 에, 마음에 이제 육체의 건강은 안 좋았지만 그런 위로받는 일들이 있어서 아, 요거는 다른 분들에게 공유하고 넘어가야 되겠다. 그래서 이런 말씀을 드리려는 거는 에, 여러분들 친구들이나 지인들에게 내가 평소에 할 수 있는 일이 뭘까 하고 여러분들 좀 생각하시면 에, 실천하시면 좋겠습니다. 과거 방송에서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. 힘들고 에, 힘들다는 게 이제 경제적으로 어려운 것도 있지만 사실 정신적으로 힘들어하는 이웃이 많이 있습니다. 근데 그들에게 내가 아, 내가 너를 위해 기도할게. 너를 위해 에, 에, 그 마음의 위로를 주는 그런 것도 좋지만 좀 약간 플러스 어떤 행동이 같이 따라가면 더 그들에게 감동도 주고 마음의 위로다가 더 더해질 거다 하는 차원에서 제가 이제 그런 구체적인 행동이라는 건 뭐냐, 이제 그런 음식을 해서 가져다 준다든지 그 사람이 꼭 필요한 걸 뭐 사서 예, 그 현관 도어에다가 이렇게 묶어놓고 온다든지 이제 그런 우렁각시 역할을 좀 하면 어떻겠냐. 그래서 과거 방송에서 이웃에게 이제 그 뭐 힘들어하시는 할머니가 있다, 옆집에. 그러면 음식 반찬 같은 거 만들잖아요. 그럴 때 이제 조금 더, 조금 더 해서 옆집 할머니 갖다 드리고, 또 어린아이를 기르는 엄마가 도저히 시간이 없고 자기가 굉장히 피폐된 상태에 있는 젊은 엄마들 많아요. 그러면 잠깐 아이 좀 봐줄게 하고 한 두세 시간 봐주면서 뭐 미술관이라도 다녀와라. 아니면 카페에 가서 친구들하고 뭐 좀 놀다 와라. 뭐 이런 거. 이제 그런 거를 해라 하고 제가 방송에서 얘기한 적이 있었는데, 그때 굉장히 그 댓글에 정말 많은 사람들이 그것에서 에, 사소하게 하고 지나간 얘기인데 좋아했어요. 그래서 에, 아무것도 바라지 않고 문간에 놓고 사라지는 그 아름다움, 에, 그것을 오늘 제가 에, 여러분들에게 에, 말씀드리고 싶은 것의 핵심입니다. 그래서 에, 그 사소한 일인데 내가 할 수 있는 건 뭘까? 나와 내 친구와 내 지인들, 이웃 간에 할 수 있는 일은 현재 내가 뭘까? 요런 거 생각해서 오늘부터 뭐 일주일에 한 번도 좋고 에, 실천하시면 어떨까? 그게 뭐 구체적으로 피지컬한 게 뭐가 따라가야 돼요, 여러분. 예, 말로만 하는 거 물론 기도해주고 말로 하는 거 물론 크게 정신적으로 도움 됩니다. 그러나 어떤 그 tangible, 예, 영어로 말하면 어떤 피지컬한 거, 어떤 구체적으로 만질 수 있고 느낄 수 있는 어떤 그런 게 따라가주면 훨씬 더 효과가 크다. 이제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에, 말씀을 마치겠습니다. 뭐 여러분 아, 감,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에, 여러분 라나였습니다.